자, 북미회담 하는데 왼종일 매매 잘했네. 음, 저기 치국 씨는
저는 대우조선해양.
대우조선해양.
예,
예. 대우조선해양 잘 올라가다가 바바바박 터졌네.
예,
막판에. 음, 아.
아깝이죠.
그 이거 이익 실현 어떻게 했어요? 중요한 건 사갖고 이익 실현하고 어, 우리가 산 가격보다 위에 올려놨으면 아무, 어, 아무 저기가 없잖아.
일단은 어, 예, 그, 그렇죠. 손해 안 봤죠. 예,
그죠? 이제 공부하는 사람들 위해서 내가 여기다가 이렇게 크게 일봉 오 분 이렇게 해놨으니까 지연이도 가서, 어?
예,
학교 다니면서 이거 꼭 그 보고 감 안 잊어버리게. 음. 어떻게 했어요? 플레이 한 거를 한번 들어보자.
예. 어제 일단은 삼만 천칠백 원에 들어간 거 오늘 아홉 시 오 분 시작, 거의 시작에 삼만 천팔백오십 원에 사십 퍼센트 잘라봤고요.
음, 음, 어,
그 다음에 열 시 이십구 분에 삼만 이천백오십 원 잘라먹고 나머지는 스탑에, 스탑을 한 삼만 천팔백오십 원에 스탑 당했어요.
어, 음, 음, 아, 그래.
예, 예, 예.
이거 관리 아- 안 했으면 이거 그냥 다 스탑 당했어요.
그쵸.
그러니까 이 관리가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매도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매도는 신의 영역이야. 그거는 방법이 없어. 매수는 내가 매뉴얼화해서 여러분들한테 저가 매수하는 지점을 뭐 유튜브에서도 보여주고 여러분들한테도 몸에 체득하게 해서 잡게 하지만 매도는 모든 의사결정이 어디 있다고? 지연이? 내 계좌에, 내 계좌가 벌려 있으면 오래 가져갈 거고 위험관리만 이제 하면 되겠지. 예를 들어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렇게 안 잘라 먹어도 돼. 내가 매매를 해서 차곡차곡 계좌가 쌓여 있어. 그러면 아, 요번엔 다 가져갈래? 스탑 나 본전에다 놓고 어떻게?
그냥 그렇죠.
그냥 가는 거야.
못 먹어도 고
못 먹어도 go야. 근데 못 먹어도 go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돈이 있어야죠.
여유가 있어야지. 그 여유가 내가 계좌 이외에 다른 데 돈이 있는 것도 물론 나한테 영향을 주겠지만 내 계좌에서 내가 차곡차곡 돈을 쌓아서 내가 배가 불러. 어? 그리고 위험관리 잘해서 티끌 모아 태산처럼 주식에서 돈을 벌고 있, 있다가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뭐 이십 퍼센트 이렇게 잘라먹고 위험관리하고 이렇게 해서 티끌 모아 돈이 딱 모이면 그것도 이렇게 된다 그랬잖아요. 어떻게 되냐면 내 계좌가
주식시장 마감 오 분 전입니다.
여기를 수-, 저기 이제 원-, 원금으로 보자면 유튜브 구독자 수 늘어나는 것은 이렇게 된다 이 말이야.
중간 정체로 들어갑니다. 구독자수가 올라가다가 <laughs> 정체 구간으로.
어, 어. 근데 깨지진 않잖아. 왜? 이렇게 타이트하게 하방을 관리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방을 관리하면서 몇 개월 하고 내 계좌가 깨지지 않는 자신감이 딱 생기면 그 다음에 버틸 수 있는 거야.
근데 아무리 자 여기 올라가서 지나간 거 여기서 잡아갖고 여기서 매도해야지, 천만의 말씀이지. 내가 계좌가 깨져 있어. 어? 백 퍼센트 하던 계좌가 지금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남아있으면 여기서 이거 올라가기 전에 여기서 다 털어먹게 돼 있어. 야, 이거 좀 더 갈 거니까 기다려? 못 기다려 절대. 야, 여기가 저항선이니까 여기까지 올 거니까 기다려? 절대 못 기다려. 깨져 있는 사람은. 응? 그러니까 매도는
주식시장 마감 사 분 전입니다.
내 계좌에 따라서 내가 그 완전 완벽하게 심리지. 이게 매도에 대해서는 누가 얼마에 매도하라, 목표가 얼마다? 그러면 저는 그래요. 뭐라 그러겠어? 개소리다. 어? 그 목표가까지 버틸 수 있는 사람은 정말 여유 있는 돈으로 투자해갖고 그 사람 의견에 동의해서 저평가된 걸 매수해서 육 개월, 일 년 가져가다가 그 가격 왔어. 그러면 잘라 먹으면 돼. 근데 이 세상에 백 명 중에 몇 명이나 그렇게 매매를 하겠어요? 응?
현대차 아니던데요. 매뉴얼 기다려도.
네. 자, 그래서 이게, 이게 아주 좋은 예지. 아, 랄라룰라 하고 이제 있었으면 어, 훅 가는 거지. 한 방에 그냥 훅 가는 거지. 그런 관리를, 그런 관리를 하라고 이 장을 보고 있는 거야. 잠시 잠시라도. 음. 그래서 내가 장을 못 볼 때도 어떻게?
주식시장 마감 삼 분 전입니다.
요런, 요런 타이밍에 봤어. 그러면 요 밑에 있던 스탑 어떻게?
끌어올려야지.
잠깐 올려놓고 또 다른 일 하면 돼. 응? 여유가 있으면. 그러면 하방을 완벽하게 막고 하잖아. 어. 그게 중요한 거지. 응? 올라갈지 떨어질지 어떤 놈이 알아. 지나가면 다 여기서 어떻게? 자, 여기 N자형 맞지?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면 돼. 이거 누가 못해? 안 그래? 어? 이게 무슨 수학 공식처럼 산수처럼 그렇게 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렇게 한번 가서
자, 또 이거 하나?
어, 예.
어. 선방한 거야. 음, 또
저는 두산 어제 갖고 있던 거, 네, 구만 칠천사백 원에 갖고 있던 거 열 시 이십육 분에, 아홉 시 육 분에 구만 팔천 원, 그 다음에 아홉 시 십오 분에 구만 칠천오백 원으로 끝났고요.
두산. 네. 네. 아,
그 다음에
요것도 마찬가지죠. 올라갔다가 오늘 쫙 빠진 케이스니까.
주식시장 마감 이 분 전입니다.
예.
그리고 롯데쇼핑
롯데쇼핑.
얼마에 들고 있었는지 롯데쇼핑 십구만 천 원에 들고 있었던 거 열 시 오십일 분에
예. 이거, 이것도 똑같죠. 십구만 천 원 올라갔다가, 예?
네.
거의 일 점 오 퍼센트 가깝게 올라갔다가 훅 빠졌잖아.
네.
저는 십구만 천 원, 그 다음에 열 시 오십일 분에 십구만 삼천 원, 그리고 열 시 오십칠 분에 십구만 삼천오백 원, 열한 시 이십육 분에 십구만 삼천오백 원 그렇다고.
음, 음. 어, 요거는 신용저장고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요거는 계속해서 공략해볼 종목이에요.
네. 주식.
내일 저기 다음 주 월요일도 그렇고, 그러니까 그거 그 다음 주 월요일도 어, 매매할 종목에 넣어서 같이 보면 될 거예요. 또 S-OIL
S-OIL이. S-OIL은 열 시, 열세 시 삼십오 분에 십만 원에 들어갔다가 열세 시 삼십오 분에 십만 원에
주식시장 마감 일 분 전입니다.
십만 원에 예.
네, 들어갔다가 열세 시 삼십칠 분에 십만 오백 원에 팔았고 열네 시 이십육 분에 구만 구천구백 원에 네.
어, 어, 이렇게 올라가는데 어, 정리를 안 했구나. 그래서 좀 배가 부른가 보네요.
네, <laughs> 정신.
또
그다음에 엄청나게 깨진 거 이노 와이어리스. 이, 이, 이 종목은 좀 여쭤보고 싶어서 어떻게 봐야 될지.
예.
이렇게 백오십 선이라고 봤었는데 열세 시 삼십오 분, 아니, 아니, 열한 시 오십오 분에 이만 천오백 원에 들어갔다가
예. 예. 예.
그 다음에 열세 시 이십이 분에
주식시장 마감 십 초
예.
전량 털렸고요.
전입니다.
예.
네, 그래도 또 한번 지금 못 적었는데 그 뒤로도 또 털렸거든요, 한번.
음, 이게 어제 한 거 가격대까지만 오늘 시도하지,
장 종료 후 시간외 시장이 시작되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빠지고 있는데 할 이유는 없, 없는 거잖아요.
네. 없는 건데 이, 이, 이때까지는 근데 계속 털, 이, 예, 이쪽, 예, 이쪽 선까지.
여기요? 여기 뭐 이중바닥이라서 또 하고 여기 뚫리면은 또 여기가 뚫리는 거잖아요.
근데 예, 예.
그죠? 예? 그러면 이거 여, 여기 이중바닥이 이렇게 나왔을 때 살짝 들어갔다가 요 밑에 짧게 스탑 놓고 나오는 게 낫지.
예, 그리고 두 번이나 털려서 아, 이게 어제도 근데 어제도 털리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제 보세요.
요 이중바닥. 예,
아니, 여기 왔죠.
예, 예,
그러면 이렇게 떨어지면 그 다음 날도 한번 기회가 있다고 했는데 그 다음 날의 기준이 이날 저가를 훼손하지 않으면 이 근처에서 산, 산다는 거였단 말이에요.
예,
예? 근데 어떻게 됐어요? 여기서 더 빠졌죠?
예.
그럼 일단은 어떻게? 오늘 이후로는, 어, 어제 이후로는 오늘 매매하려고 달겨들지 않아야 된다는 얘기란 말이지.
마라. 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 오히려 여기서 올라갔다가 아, 네.
아니, 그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예.
그러면 여기서도, 여기서 계속 깔짝깔짝 돼도 내가 계속 얘기하잖아요. 자, 여기도 보면 여기 만약에 지지선이 있다고 봐봐. 내가 계속 얘기하는 게 여기 지지선이 있으면 어제 근처가에서 왔다 갔다 하잖아.
네.
그 여기도 어때요? 어제 근처에서 왔다 갔다 하잖아.
근처에서. 네.
그러니까 이날 지지선에 닿은 날 그 다음 날까지는 오케이라고.
예.
단 어디에 그 전날에 저가 근처에서 산다. 어? 근데 지금 며칠째야?
삼 일째인데.
하루 닫고 우리 여기 들이댔다가 여기 깨졌으면 여기서부터는 이런 다른 종목을 새로 찾아야지 왜 계속 물고 늘어지, 늘어지느냐 이거지.
네. 네.
예?
쓸데없이 털려가지고. 네.
음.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와이지엔터테인먼트.
여기도 보면 자 봐봐요. 여기 다 써. 어? 그 다음날도 그 근처까지 왔다 주고 가든지 비슷한 가격을 주고, 주고 갈 수도 있잖아.
네.
여기도 봐봐요. 하루 이틀 삼 일째부터 이렇게 되면 꽝이란 말이야. 근데 이 가격을 지키고 있어. 요 가격을.
네.
어?
근처에서 지키고 있어요.
그러면 스탑이 보이잖아. 스탑이. 응? 근데 그렇지 않는 이상은 이거 왜 지금까지 오늘까지 이거를 혼자 씨름하고 있냐고. 더 좋은 컨디션에 딱 온 것들도 있는데.
네.
응?
명확하게.
음.
삼 일째.
그 다음에
네, 와이지엔터테인먼트. 우리 지원 학생 선정 종목.
음.
네, 열다섯 시 오 분에 사만 천팔백 원에 들어갔다가 열다섯 시 십사 분에 사만 이천백 원, 열다섯 시 십구 분에 사만 이천삼백사십팔 원까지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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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했습니다.
이거는 요런 게 어때요?
처음
내일도 한 번 더. 어? 이렇게 낙폭이 이렇게 크면 내일도 요런 식으로 어떻게 해요?
이중바닥.
요렇게 한 번 더 줄 때, 어.
잡고
그 다음에 이 밑에서 계속 이렇게 이렇게 하면 그거는, 음?
네,
내가 돈이 있을 때나, 이거는 분명히 이렇게 뚫리고 내가 여태까지 경험칙상 이게 조금 뚫리더라도 한 이 정도 뚫리, 뚫리고 가는 백오십 일 지지선도 많으니까 그거는 경험칙상, 그거는 우리가 매뉴얼화해서 매수 들어가는 거에서는 배제되는 거예요.
경상 할 수가 없다. 네.
그건 자기가 돈을 벌어서 경험칙상 이건 이- 내가 잡아갖고 한번 해볼 만하다.
경험치상
왜냐하면 우리가 백오십 일선에서 지지대고 가는 게 정석인데 이거를 조금 더 훼손하고 이중바닥도 조금 더 훼손하고 가는 케이스도 있잖아요.
네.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고 가면 여기서 딱 사면 좋지.
그, 그런 게 어디
근데 이렇게 가는 경우도 있고 더 왔다 가는 경우도 있고, 어?
들어왔다 가는 것 같아요.
안 왔다 가는 경우는 안 사지만, 어? 요, 요, 요런 케이스, 요런 케이스에 어떡할 거야. 이거는 원칙이 없단 말이지. 그러니까 이거는 이런 케이스를 정석으로 될 거를 예측을 하고 매매를 하다가 돈을 벌면, 야, 우리가 추세가 이렇게 막 센데, 어? 이렇게 세게 가는데 살짝 뚫려도 가더라, 이중바닥이. 그러면 이걸 끝까지 물고 늘어져 있다가 어떤 지지선을 찾아서 본인이 이제 개인적으로 해보는 수밖에 없어. 이거는 매뉴얼이 없어. 근거가 없으니까, 매매할 근거가. 응?
기왕 나온 거 또 지연 학생 선정공 두 목만 더 현대 엘리베이터랑 요건 다 내일 다음 때 봐야 될 것 같죠?
네.
현대 엘리베이터 어 그거 두 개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았어. 현대 엘리
현대엘리 베이.
엘리베이
선물 옵션 동시호가가 시작되었습니다.
음.
야, 또 떨어지는 칼날이니까 다음날.
네. 이거는 예를 들어서 이제 주봉이나 월봉 보면, 월봉 여기 닿을 때 하든지 십오 일선.
어,
응? 이거는 떨어지는 칼날이거든.
네,
예? 그러면 우리 일 퍼센트가 안 맥혀.
네. 아주 진하게 경험했어요.
어? 이렇게 해서 여기 이거 봐봐. 여기도 이틀 동안 쫙쫙쫙 낙폭이 돼 지선에 와서 하루 더 주고 갔잖아.
네,
봐봐, 여기 하루 더 주고 갔지.
네.
이것도 한 번 더 떨어져서 여기서 하루 이틀 더 줄 때 그때 들어가도 절대 늦지 않단 말이야.
늦지 않다.
중간에 일 퍼센트 스탑 갖고 저기 덤빌 생각 하지 말라고.
음,
음. 또 다 지연이는
음.
저 와이지엔터테인먼트.
와이지엔터테인먼트? 아, 똑같이 막판에?
세 시 십오 분, 십 몇 분쯤에 사만 천팔백오십 원.
어, 어, 얼마에? 사만 천팔백오십 원? 어, 잘했네. 그거 갖고 있어?
전략.
어, 이거 갖고 이제 일주일 동안 돈 많이 벌어? 응?
졸업, 졸업 축하.
그리고 이제 이게 다야?
종목 졸업 축하.
네, 한 건 산 거예요.
어. 그 다음에 내일, 내일도 아까 롯데쇼핑처럼 볼만한 게 요런 제일제당.
내, 내일이 어.
뭐가 있죠?
아, 제일제당은 가지고 있어요.
어, 이 신용저장고 저기 되듯이, 응? 롯데쇼핑처럼 그런 것들을 한번 장기적으로 봐놓으면 좋을 거예요. 관찰도 한번 해보시고. 에, 현대조선해양?
현대조선해양 같은 경우도 저렇게 아까 아니 대야 대우조선해양 같은 경우도 신용잔고가 꽤 높지 않나요? 아까 근데 엄청 떨어졌잖아요.
아닌데?
그래도 아, 아
아니, 여기서 떨어지면서 이게 올라가, 이거는 지금 수평이잖아, 수평.
수평인가요?
예.
여기 올라온 건 요건 소용없나요?
소용이 없다기보다는 별로 이렇게 내가 봐온 형태의 신용저장고로 보기는 힘들어요.
어,
예.
자, 이런 거 보면 어때요? 여기서부터, 예?
하나로 웨이브가 쭉, 예,
쭉 계속 빠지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까지 어때? 최고조에 오지?
예,
여기도 최고조고.
예.
그죠? 예? 근데 조금 전에 대우조선해양은 그냥 가격대가 이렇게 쫙 빠진 게 아니라 그냥 여기 박스권이잖아.
네, 박스권인데 신용잔고가 저렇게 치고 올라가는 건 의미가 별로.
그러니까 그런 케이스는 처음 봤다고 나도.
아, 처음 보셨다고요?
어. 그러니까 같이 연구를 해봐요. 이런 게 어떻게 되는지.
예.
예. 그러니까 처음 본 거는 어떻게?
연구한다.
예. 돈으로 확인 안 한다. 응? 예.
<laughs> 어, 영원, 명언으로, 어록으로 적어야 돼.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